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자, 간체자, 중국어, 일본어, 영어, 외국인 대상 한국어 등의 교재 저자 서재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두 번째, 두 번째 창세기 편을 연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하는 순서는 전번에 말씀드렸습니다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먼저 한국어 성경을 개괄적으로 한자를 중심으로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중국어로 가기 앞서서 중국어 어순으로 한번 바꿔봅니다. 그리고 중국어를 문법이라든지 어, 단어 같은 걸 간단히 설명을 하고 원어민 발음을 듣고 연습을 합니다. 그런 후에 한국어 성경과 중국어 성경에 나와 있는 한자와 간체자를 비교해서 분석을 해보는 순서로, 그런 다음 다음으로 넘어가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웃어주시고. 자, 이거 보면은 몇 절이죠? 창세기 일 장 삼 절. 몇 절인지 물어보면 얘가 삼 절 써졌잖아요. 그럼 좀 말씀 좀 하시고, 그냥, 그냥 어? 방어적으로 수동적으로 보지 마시고 좀 적극적 능동적으로 참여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이거 한국어 성경인데 한자가 특별히 없죠. 그러니까 이것은 한자 설명을 결과적으로 하기로 했는데 어, 넘어가겠습니다. 이걸 중국어로 하기 위해서는 중국어 어순을 간단히 살펴봐야 되겠죠. 전번에 설명을 했는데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여기 있는 대로입니다. 먼저 주어가 있고, 주어는 은는 이가로 끝나죠. 조사가. 그 다음에 서술어가 있죠. 서술어는 동사와 형용사가 해당이 되겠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갑니다. 목적어는 아시겠지만 을을 또는 에게, 주로 을을이죠. 이런 게 목적어고, 그 다음에 이제 수식어 같은 게 있는데, 영어 같은 경우는 목적어 다음에 수식어 또는 부가어라는 이름으로 가지요. 목적어 다음으로 갑니다. 장소, 수단, 시간이라는 순서로 갑니다. 장소, 시 순서로 갑니다. 영어는 부가어가 목적어 다음으로. 그런데 중국어에서는 서술어 앞에, 서술어 앞에 부사 또는 부사어가 온다는 거. 그리고 보어가 올 경우는 서술어 다음. 주로 이제 동사 다음이 많이 오는데 동사 다음에 보어가 위치한다. 그런데 이제 부사나 부사어가 올 때는 서술어 앞에 오는 건데, 그러지 않을 때는 중심이 주어와 서술어와 목적어, 뼈대가 그렇다. 그걸 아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문법을 강조하는 게 아닙니다. 문법을 강조하는 게 아니에요. 기본 어순은 알고 계셔야 된다. 그러면 목적어 다음에 수식어가 온다는 걸 빼면 어떻게 보면 중국어는 우리 어순과 거의 비슷해요. 목적어가 다음으로 간다는 거 빼고는. 근데 사람들이 생각할 때 중국 어순과 영어 어순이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제가 수정을 해드리는 거고, 지금 저기 계신 분도 고개 끄덕거리는 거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셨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많다니까요. 어떻게 보면 우리말과 더 가까워요. 어순이.
자, 우리말 중심으로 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그대로 해보면, 자, 하느님이, 하나님이, 하느님이 아니고 하나님, 하나님 이르시되, 그렇게 되겠죠. 자, 하나님 이르시되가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요건, 요건 그대로 갑니다. 하나님 이르시되, 하나님이가 주어고 이르시되. 자, 서술어죠. 그 다음에 빛이 있으라 하시니는, 하시니는 하시니가 먼저 오겠죠. 그 다음에 빛이 있으라고, 뭐 이런 의미겠죠. 자, 그 다음에 그런 다음에 살짝 끊고, 그러니까 곧바로 빛이 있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 성경에 빠졌지만 여긴 제가 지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준 거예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자, 하시니 하는 것은 빛이 있으라 하시니 하는, 하는 것은 빛이 있으라고 요구를 한다. 하나님 명령한다 이 말이죠. 이게 하시니는 요구한다 의미겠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어, 빛이 있으라고가 나중에 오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신 후에 바로 곧 바로 빛이 있었다, 이런 의미가 돼야 명확해지죠, 우리 성경이. 자, 그대로 중국으로 옮기면 됩니다. 이제 요대로 하나님 이르시되, 하나님 이르시되, 자, 하시니 요구한다, 요구, 요구한다예요. 있으라고, 있으라고. 뭐가? 빛이, 빛이 있으라고. 자, 그러니까 곧바로, 이게 곧바로요, 곧바로. 자, 이게 이룰 치자, 아, 성취할 치자인데 왜 곧바로 올까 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물론 성취하다 이루다가 기본으로 됩니다. 이룰 치자니까. 이룰 치, 성취할 치자. 그런데 이거, 이것은 앞에 올 때 되게 곧 또는 바로 이런 의미로 많이 쓰입니다. 여기서는 그런 의미로 쓰였고, 그러니까 곧바로 있었다. 이건 과거를 나타내는 거죠. 완료할 때 로자잖아요. 어. 자, 빛이 있었다. 있었다, 빛이. 자, 그렇게 되는 거죠. 어. 그렇게 돼서 그대로 돼버렸네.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말씀하셨다. 그 다음에 있으라고 했다. 빛이. 그러니까 곧바로 있었다. 뭐가 있었어? 빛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간단하지 않습니까? 중국 어순 끝났고 어순에 맞춰서 중국을 넣고 간단한 문법까지 끝난 거죠. 특별히 어려운 문법도 없고 특별히 뭐 신경 써야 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한자 뜻대로 그대로 됐어요. 그러니까 한자를 알면 중국어 쉬워진 이유가 두 가지 있어요, 여러분. 첫째, 한자 우리 발음과 중국 발음이 유사성이 있어. 굉장히 비슷하다 이 말이지. 한자 우리 발음을 글자로든 단어로든 먼저 발음을 하고 그 발음과 비슷하게 중국어 발음을 하라 이 말이에요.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그 다음에 한자를 알면 뜻도 쉽게 유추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자를 알 경우 중국어가 굉장히 쉽고 빠르게 단어도 외워지고 어순에 입각해서 말을 하면 문장도 말을 하는 거고 들리기도 잘 들리고 말도 잘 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럼 그대로 한번 해봅니다. 말씀드린 대로 우리 한자 발음, 발음을 먼저 하고 중국 발음과 비슷한지 안, 안 비슷한지를 보자는 거죠. 하기 앞서서 여러분 지금 이 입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입이 굳어 있지 않습니까? 입운동 간단히 할게요. 간단하게 따라해봅니다. 재밌게. 자, 내가 그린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한번 따라해보면, 따라하라 근데 가만히 계시지 마세요. 시작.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내가 그린 기린 그림.
쉽죠? 잘 그린 기린 그림이고,
잘 그린 그림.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못 그린 기린 그림이다.
네가 그린
빠른 속도로 시작.
내가 그린 그림.
네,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자, 두 번 조금 난도를 높여서, 난도를 높여서요. 난이도를 높인다 말이 아니에요. 난도를 높인다 그래야 돼요. 난이도는 어려움과 쉬움의 정도인데, 어떤 티비 보면 난이도가 높다. 어려움과 쉬움의 정도가 높다 말이 뭔 말이에요? 난도가 높다. 고난도, 저난도, 중난도 이래야지. 말 안 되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그건 그렇고 난도를 높여서, 자, 저기 가는 상장수 해봐요. 저기 가는 상장수.
저기 가는 상장수.
헌상장수인가?
헌상장수.
세상장수인가?
세상장수인가?
자, 저기 가는 상장수는 헌상장수인가 세상장수인가? 시작.
저기 가는 상장수는
헌상장수가 안 되죠. 세상장수가 안 되죠. 어. 현재까지 여러분이 한계인데 조금 있으면 올라갑니다. 그게 난도를 더 높입니다. 재미로. 자, 중앙청 철창살, 쇠철창살, 중앙청 철창살, 쇠철창살, 중앙청 창살, 쌍창살. 폭이 들어갑니다. 중앙청 창살, 쌍창살, 시청 창살, 안상창살, 시청 창살, 안상창살. 이런 거 나중에 제가 기회 있으면 적어드릴 테니까 집에서 연습을 하시면 입이 풀려요, 입이. 자, 말을 잘하는 건 세 가지인데, 첫째, 용어를 잘 알아야 돼. 두 번째, 강약 조절해야 돼. 강약 조절. 그 다음에 군더더기 없이 더듬거리면 안 돼. 그 중, 그리고 그거 세 가지를 잘하게 하기 위한 방법이 금방 제가 전술했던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거지. 하나의 방법. 하나의 방법입니다. 전체적인 방법이 아니고. 자, 좀 입 좀 풀렸죠? 입 좀. 자, 거기 맞춰서 중국어로 해봅니다. 이 신자는 귀신 신자지만 기독교에서는 당연히, 또 성경에서는 당연히 하나님 신 해야 되겠죠. 신. 우리가 믿는 신, 하나님 신으로 하겠습니다. 신자 발음과 비슷하죠? 신 해봅니다.
神。
다시 한번 신.
神。
비슷하지 않습니까? 성조만 들어갔죠. 성조만. 자, 그 다음에 말씀 설자. 말씀 설자. 참고로 여러분, 자, 말씀 설자 이렇게 쓰지 않아요. 설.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받침 니은은 중국어에서도 니은이 그대로 가고, 이응은 그대로 가고, 자, 그 다음에 미음은 대부분 니은으로 바뀌고, 나머지 기역, 니을, 비읍 같은 것들은 어떻게 한다고? 탈락이 된다 그랬죠. 중국 발음에 없어, 없어진다 이 말이죠. 발음에서. 자, 그런데 니을은 없어지죠. 서만 남습니다. 서만. 서하고 똑같지는 않지만 비슷하게 발음이 됩니다. 자, 설자가 서만 남고 그 비슷하게 발음해 봅니다. 설, 서.
说。
다시 한번. 설자가 어떻게 된다고요?
说。
그러면 신이 말씀하신다. 신설이죠. 신설. 시작.
神说。
다시 한번 神说.
神说。
자, 그렇게 발음하고, 요자, 요자는 요자가 무슨 요자예요? 중요할 요자도 되고 필요할 요자도 되죠. 또는 요구한다 요자도 돼. 바랄 요자도 돼. 그래서 요구한다, 바라다, 중요하다, 뭐 이런 등등의 뜻이 되는데, 여기서는 요구한다, 요구한다 의미입니다. 있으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명령한다 이 말이죠. 자, 요자하고 비슷하게 발음합니다. 야오 이렇게 발음합니다. 요자 시작.
要。
야, 똑같지 않습니까? 요를 알아야 야오가 쉽지.
그냥 생으로 외우지 말라는 거지. 한자 문화권에서 우리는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중국어나 일본어로 공부할 때 캐나다나 미국 사람, 영국 사람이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쉬운데 그 이점을 이용하지 않고 있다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안타까움이. 자, 유자. 유하고 비슷하게 나네.
有，
자, 그렇잖아요. 있다. 삼성이죠. 자, 있으라고 한다.
要有，
자, 요거 하는 게 먼저니까 야오. 그 다음에 있으라고 여우. 자, 한번 해봅니다.
要有，
예, 자, 있으라고 한다. 뭐가 있으라고 한다? 빛광자잖아요. 빛광. 받침 이응이잖아요. 이건 받침 기준입니다. 이건 받침 기준. 받침이 니은일 때 중국 발음으로 발음했을 때 니은이 나고 이응이 나고 미음 대부분 니은으로 바뀐다 이 말이죠. 광자는 광 할 때 광이잖아요. 우리 발음. 받침이 이응이 있으니까 중국 발음에도 이응 받침으로 이응이 발음이 된다 이 말이죠. 뭔 말인지 모르면 안 되고. 광이니까 이 들어가잖아요. 이게 해봅니다. 우리 발음으로 광, 광.
光，光，
똑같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 일성과 사성일 경우는 된 소리가 나요. 된 소리. 된 소리가 난다는 말은 경음이죠. 경음. 다른 말로 쌍자음이 된다는 거지. 이게 쌍자음이 될 수 있는 거면 쌍자음이 되는 거죠. 쌍자음 안 돼. 치읓 같은 건 쌍자음이 없으니까 그냥 치읓이고, 기역이라든지, 어? 그 다음 비읍이라든지 시옷, 지읒 이런 건 다 뭐예요? 쌍자음이 되니까 된 소리는 난다. 자, 그러면 이건 광, 기역이니까 광이 꽝이 된다는 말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일성과 사성은 어떻게 된다고요? 된 소리가 난다. 쌍자음이 된다. 경음이 된다. 이 말이고, 성조가 뒤에 있는 성조가 앞으로 이동합니다. 여기 봅니다. 성조는 영어 액센트도 모음에만 있지만 중국어 성조도 모음에만 있습니다. 모음 A, E, I, O, U. 그게 모음이죠. 모음을 모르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 모음은 그겁니다. 자, I, A, E, O, U가 모음이에요. 요것도 모음, 이것도 모음인데 두 번째가 성조가 있죠. 근데 발음할 땐 성조가 앞으로 간다는 이야기지. 꾸앙이 아니고, 꾸앙이 아니고 앞으로 온다고. 꽝 이렇게 돼요. 꽝, 꾸앙인데 빨리 발음해서 꽝이 되지만 발음은 꾸앙으로 해야 돼요. 한번 해봅니다.
光，
예, 그렇게. 우리가 꽝으로 나지만 꾸앙으로 발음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앞으로 성조가 이동을 해서 발음이 되는 거예요. 일성과 사성은 성조가 앞으로 이동합니다. 대개 발음하니까. 자, 그 다음에 이를 취자, 취하고 비슷하게 발음을 하니까 찌우. 이거, 자, 요거 성, 설명을 해야 됩니다. 설명을 해야 됩니다. 시간이 좀 넘어갔는데. 자, 요거 보면 한어 병음부 이게 있고 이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걸 그대로 발음하면 이우잖아요. 이우. 이걸 그대로 발음하면 우이죠. 이렇게 해도 틀리진 않는데 오십 퍼센트 정도 맞고, 이걸 이어우, 이어우로, 이것은 우에 이로 이렇게 발음을 해야 정확하다고 분석이 됩니다. 자, 원어민 발음을 듣습니다. 그러면 이 요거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런데 성조가 어떻게 돼요? 사성이니까. 사성이니까 앞으로 요리 성조가 이동을 하면서 된 소리가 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지우로 하지 말고 지어우로 하는데 사성이니까 이렇게 되고 요게 여기서 요 앞으로 이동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 그죠? 발음 한번 해봅니다. 찌우 이렇게 발음합니다. 찌우. 요거 해보면 시작.
就就就
다시 한번 취. 예, 이렇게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원어민이 발음했고, 자, 곧바로 있었다. 이건 과거. 있었다.
有了光
자, 빛이. 예, 그럼 여기서부터 곧바로 있었다, 빛이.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곧바로 빛이 있었다 이러지 말고 곧바로 있었다, 빛이 이러란 말이에요. 자, 이거 보지 말고 여러분 곧바로.
就
예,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있었다.
有了光。
그 다음에 빛이. 우리 한자 발음과 비슷하게 발음을 하려고 노력을 하라는 거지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神说要有光，就有了光。
자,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 그 중국어는 그냥 쭉 써버리는 게 원칙인데, 제가 편의상 너무 붙어 있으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신 분, 못 알아보신 분들이 계실까 봐서 상황에 맞게 좀 띄어쓰기 좀 했습니다. 그거 가지고 또 꼬투리 안 잡으실 거죠? 자, 한 번만 더 정상 속도로 있습니다.
神说要有光，就有了光。
예, 여러분 앞으로 돌려가 자주 들어보세요. 자, 한자를 보면 특별히 어려운 것이 없죠. 그런데 하나만 설명을 이미 설명을 했는데 이미 설명을 했는데 자, 이게 뭐죠? 이게 서울경이죠. 서울경, 도읍경, 수도경자죠. 우리 서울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는 한국 서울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수도를 나타내는 거죠. 이것은 높다는 뜻입니다. 이것도 높을 고고요. 이것도 높을 고고요. 이것도 높을 고입니다. 이건 독자적으로 못 쓰고 독자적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자, 이것은 뭐냐? 이것은 기둥이야, 기둥. 자, 집이 높게 이렇게 기둥 이렇게 있으면서 높게 지어졌다 이 말이죠. 높을. 그래서 이제 어, 서울이 그렇다는 이야기지. 기둥이 높은데 지어, 기둥이 높게 해서 지어졌다. 아, 그게 도읍에 있다, 서울에 있다, 수도에 있다 해서 서울 경자가 만들어졌는데 그것까지 분석하면 너무 지금 깊게 들어가니까 아무튼 참고로 서울 경자예요. 서울 경자하고 도읍 수도를 나타낸다. 그 다음에 요것은 여러분 뭘까요? 여기가 좀 떨어져 있어. 이게 요만큼 붙어야 되는데 떨어져 있으니까 절름발이야. 자, 절름발이 왕입니다. 절름발이 왕. 이게 절름발이 왕. 이게 자, 절름발이는 하늘에는 없어. 자, 한일자가 밑으로 가면 땅, 위로 가면 하늘. 지 혼자 쓰면 하나. 밑으로 가면 뭐라고요? 금방 이 초 전에 했어요. 한일자 밑으로 가면 땅, 위로 가면 하늘. 지 혼자 쓰면 어, 한일. 어. 갑자기 틀려도 너무 틀려버렸네. 좋아요. 절름발이는 요거고. 좋아요. 한일자가 밑으로 가면 땅, 위로 가면 하늘이란 것만 알면 사백자가 쉬워져요. 지 혼자 쓰면 한일이고. 그런데 지금 위로 갔죠? 위로 갔죠. 하늘이라는 뜻이지. 이게 절름발이죠. 절름발이 어디는? 하늘에는 없다. 이게 없을 무자예요. 없을 무자. 중국에서는 없을 무자 이렇게 쓰죠. 한국에서는 이것도 없을 무고, 이것도 없을 무고, 그죠? 그 다음에 약자로 이렇게 쓰죠. 어, 자, 그런데 자, 서울 경자, 도읍 경자, 수도 경자 쓰고, 이게 절름발이 왕자고, 이게 있으면 없을 무자인데, 이렇게 있으면 뭐예요? 이게 심지주 등불 주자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심지주, 등불주. 옛날에는 등불이 굉장히 중요했죠. 전기가 없었으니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절름발이가 좀 부족하죠. 부족하니까 등불을 켜놓고 더욱더 열심히 일을 합니다. 공부를 합니다. 그게 더욱 우자, 더욱 우자. 이게 더욱 우자라고. 더욱 우자, 더욱 우자. 자, 일단 붙여. 일단 붙여. 이렇게 붙이면 서울에 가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공부하죠. 그래서 나아간다고, 성, 성공한다고. 그래서 이루어, 이룰 취자, 이룰 취자 또는 나아갈 취, 나아갈 취 또는 성공한다, 성공할 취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하다, 이룬다, 성취하다인데 여기서는 뭐라고요? 곧 또는 바로, 곧 바로 뜻이 된다 이 말이죠. 자, 참고로 이건 설명했어. 근데 그때 못 보신 분들도 계시니까 넘어갑니다. 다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보도록. 자, 다음입니다. 다음. 자, 일 장 사 절이죠. 사 절. 자, 좀 웃으세요. 좀 웃으세요. 자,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자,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빛이 있으라 했는데 빛이 있었고 했죠. 그러니까 그 있는 빛을 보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근데 보고 그냥 보고 말아봤어요. 쭉 보고 있어요. 쭉 보고 있는 걸 생각해야 돼. 쭉 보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여기서 특별히 어려운 한자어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고요? 바로 우리 중국어순으로 넘어가면 아까 중국어순 설명했던 바와 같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것은 여기까지가 부사어가 돼. 부사어. 하나님 보시기에 부사어. 앞으로 부사어는 여러분 동사, 형용사 앞에 온다고 그랬죠. 그런데 독립적으로 해서 앞으로 빼도 돼. 앞으로. 뭐 태초에 이런 식으로. 그런 거 앞으로 빼도 돼요. 하나님 보시기에 앞으로 딱 빼. 빼놓고 빛이 좋았다. 빛이 좋았다. 자, 이렇게 되고 또 하나님이 여기는 이제 여기 있죠. 하나님이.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요것도 빛과 어둠을 나누사. 자, 이게 뭐야? 빛과 어둠을 나눈다는 곧바로 빛과 어둠을 나누어 조치했다 이런 뜻을 바꾸어서 중국 어순으로 갑니다. 자, 하나님이 보시기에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무엇을 봐? 빛을 보시기에. 빛을 보시기에 어째서? 어, 하나님이 빛을 보니까 좋았다 이거지. 하나님이 보셨다 빛을. 그런데 어쨌다고? 좋았다. 자, 좋았고 그 다음에 곧바로 곧 이거 이, 이, 이거 이게 잡을 파자인데 잡을 파자. 우리가 의미를 파악한다 할 때 파자죠. 중국에서는 이게 있으면 어떻게 발음해요?
把
예, 바 이렇게 발음하는데 이게 있으면 손잡이 뜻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죠. 그런데 목적어, 요게 목적어 앞에 둬가지고 어떤 걸 조치한다 이런, 이런 의미도 있다는 거. 대부분 손잡이 뭐 이런 걸 쓰여요. 잡다라는 뜻도 있고 잡을 파자니까 여기서는 곧바로 요것을 조치했다 이 말이지. 광, 음, 뭐예요? 빛과 어둠을 조치했다. 그러니까 빛과 어둠을 나눴다 이렇게 했다 이 말이죠. 어. 자, 요걸 봅니다. 조치를 했는데 어떻게 조치했어? 나누었다. 나누다, 열다, 나누어서 열었다. 그죠? 이게 뭔 뜻이죠?
나누다죠. 나누다. 어, 근데 과거가 있으니까 나누었다죠. 나누었다. 자, 하나님이 빛을 딱 보시기에 좋았는데, 그, 자, 빛, 그 다음에 곧바로, 곧바로, 곧바로 빛, 빛과 어둠을 나누어, 빛과 어둠을 나누었어. 조치했어. 어떻게, 어떻게 조치했다고? 나누어 조치했다고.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조치했는데 어떻게 조치했어? 나누어 조치했다 이 말이지. 요걸 알아야 요게 되는 거야. 근데 중국 사람들이야 그냥 요걸 바로 딱 하면 되겠지만 외국인들이 볼 때는 잘 안 되는 거고, 중국 사람들도 이게 쉽지 않아요. 한국 사람이라고 한국의 문어적인 표현 다 합니까? 똑같은 겁니다. 성경을 중국 사람이라고 중국 성경 무조건 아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두시고. 자, 다시 합니다. 곧바로 조치를 했는데 빛과 어둠을 조치했는데 어떻게 조치했어? 빛과 어둠을 나누어 조치했다. 나누었다 이 말이지. 자, 나, 이게 열 개자입니다. 이미 설명했죠. 열 개자. 왼쪽 문이고 오른쪽 문이에요. 자, 여기 빗장 걸어. 자, 왼쪽 문, 오른쪽 문, 빗장 걸어놨어. 잠궈놨어, 열어놨어. 지금 뭔 모양이냐고? 장군 모양 아니에요. 딱 이렇게 걸어놨잖아요. 잠궈놨잖아요. 그걸 열려면 어떻게? 이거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드는 게 이거야. 받들 공. 요 모양 아니에요. 요 모양, 요 모양, 요 모양 아니에요. 받들 공짜 든다고. 자, 빗장 걸어놓은 걸 받들어. 들어 이렇게 올려. 이게 연다는 거 아니야. 이게 열 개자로 열 개자. 그죠? 열 개자. 중국에서는 이것만 갖다 쓴 거예요. 이것만. 오케이? 나누어서 열었다. 이건 과거. 이렇게 설명해 주는데도 한자를 모른다거나 또는 이 의미를 모르면 안 되죠. 요거, 요게 뭔, 뭔 자라고 이게? 받들 공자. 그냥 들 공자 해도 돼. 요거 이렇게, 이렇게, 요것도 똑같은 거예요. 요거 나하고 또 같은 거예요. 받들 공. 이걸 알아야 되는 거. 변화를. 변화를 알아야 돼. 근데 그냥 이건 뭐예요? 이것은. 요것은. 스물입자. 열십, 스물입, 서른삽. 음. 근데 스물입이 심심하니까 붙여 요것도 스물입이야. 해봅니다. 열십. 두 개니까 스물입. 세 개니까 서른삽. 스물입은 붙은 것도 스물입, 이것도 스물입. 근데 이건 바로 내려왔는데 이렇게 내려온 건 이렇게 든다고 받들 공짜라고. 여기서 구별 열 개. 열 개자 발음이 이렇게 되죠. 이걸 풀면 가위 아니에요. 가위. 개면 이거 저 개를 풀면 가위죠. 가위하고 비슷하게 발음돼. 어떻게?
开，
그렇지. 가위가 기, 기역이 키역으로 돼. 개니까 가위니까 카이, 카이. 한 번만 더.
开，分开，分开了。
자, 나누다까지 해봐요. 여기까지만 해봐요. 자, 나눴다. 네, 그렇게 해요. 간단하지 않습니까? 간단하다고 생각하면 간단해집니다. 또 중앙천 철찬사 가요. <laughs> 자, 다시 앞으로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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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발음을 해봅니다. 이제 하나님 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 신자에다가 볼 간자니까 어떻게 돼요? 그러면 신간이 되죠. 신간. 신간하고 비슷하게 발음된지를 봅니다. 우리 발음합니다. 신간.
神看，
자, 볼 간자가 성조가 사성이랑 위해야 돼요. 어떤 사람이 일성으로 자꾸 하던데 칸이 아니고 칸, 칸 이렇게 해야지. 칸 한 사람이 있더라고. 자, 손 숫자, 그 다음 눈 목자. 손을 눈 위에 손을 이렇게 대.
햇빛이 막 비치니까 이렇게, 이렇게 봐. 이 모양이야. 본다는 뜻이죠. 볼간자, 볼간자, 볼간자. 자, 신이 봅니다. 神看. 시작.
神看光
빛을. 아까 했죠? 그러니까 좋았다. 이게 뭐뭐이다. 이건 좋다. 이건 강조. 좋은 것, 좋은 것. 좋은 것이다. 이 말이에요. 좋은 것이다. 좋은 것이다. 자, 이다. 是 해봅니다.
是好的，
자, 好. 이 더자, 더는 어, 자, 뭐뭐 것입니다. 것. 어, 근데 뒤로 갔을 때 발음이 성조 없어져 버려요. 떠로 안 하고 더로 해서. 그러니까 어, 是好的,是好的 이렇게 해봅니다. 시작.
是好的。
자, 하나님이 빛을 보신다.
神看光是好的，
그러니까 좋았다. 좋았던 것이다. 자, 곧바로 조치를 했는데 빛과 어둠을 나누는 조치를 했다.
就把光暗分开了，就把光暗分开了。
한 번만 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번만요.
神看光是好的，
자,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요.
神看光是好的，就把光暗分开了。
네, 제가 여기까지 여기서 끊어서 벌로 한 번 더 들려드렸습니다. 자, 뭐 특별히 어려운 한자가 없죠. 특별히 어려운 한자. 자, 요것도 설명했고, 요것도 설명했고, 자, 다 했죠? 자, 뭐요?
설명하신다고 하셨는데 손잡이.
어, 선, 설명한다 말 안 했는데, 아까 이미 설명했는데, 이 바자, 이제 이게 잡을 파자니까 잡다, 파악하다 이런 뜻도 있고 손잡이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목적어, 빛과 어둠을 목적어 앞에 와가지고 조치한다, 조치를 나타낸다. 근데 여기서는 어떤 조치냐? 나누는 조치다. 예, 그 말이고. 참고로 요거 있잖아요. 요, 요게 무슨 자예요? 이거 다 알죠? 여자가 아들을 낳아서 좋아한다 이 말이에요. 좋아할 호자. 좋을 호자도 되고 좋아할 호자도 있는데, 좋을 호자는 형용사, 형용사 好. 그 다음에 좋아하다는 동사죠. 그때 발음은 어떻게 돼요? 사성이 돼버려. 好가 돼. 好. 해봐. 好. 좋아하다. 好. 좋아하다. 또는 好는 매우란 뜻도 있죠. 매우. 어, 매우란 뜻도 있죠. 자, 더 합니다. 좀 더 갑니다. 자, 설명 다 했죠? 가서. 자, 봅니다. 성경 창세기 일 장 오 절 첫 번째입니다. 오 절 첫 번째. 시간이 될는지 모르겠으면 한 대까지 합니다. 여러분. 이십칠 분에 묶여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십칠 분에. 자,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돼 있는데, 특별히 어려운 한자가 없기 때문에 역시 넘어갑니다. 한자가 있는 게 많죠. 어려운 게. 그 한자 설명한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중국어 공부, 한자 간체자 공부도 중요하지만 우리 성경을 한자를 풀어서 공부함으로 인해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은 깨치는데도 도움이 되는 거죠. 여러분, 내가 깨치다 그래야지 깨우치다 그러면 안 돼요. 남을 깨우치게 하는 거고, 깨우치는 거고, 나는 깨치는 거예요. 그것도 정확히 아셔야 되고, 반대로 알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웃으시니까 다 그렇게 아셨네. 하기야 여러분들은 그 맞고 틀리면 오 대 오면 꼭 틀린 쪽으로 오더라고. 지금 내가 뭔 말인지 못 알아먹었네.
오 대 오가 맞고 틀림이 있으면 꼭 틀린 쪽으로 오라고. 자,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뭐라 불렀다고요? 밤이라 불렀다. 밤이라 불렀다. 자, 하나님이 부르시고가 먼저 오겠죠? 어, 부르시고. 자, 빛을 낮이라고. 딱 부르신다. 또 무엇을? 어둠을 밤이라고. 요건 그대로 갑니다. 어. 요것도 원칙으로 보면은 자, 밤이라고 어둠을 이렇게 되는데 성경적인 표현으로 바로 갑니다. 왜? 그 이유가 요것 때문에, 요것 때문에. 여기 뭐라 했어요? 여기 뭐라 했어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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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요건 불 켜는 모양이야. 성냥으로 툭툭툭 불 켜는 거지. 옛날 성냥 불 켜는 모양이야. 요건 손톱이 성냥 깨비고, 요게 한 번, 두 번, 세 번 불 켜는 거고, 이게 불이니까 불 켜려고 하니까 할 위자야. 할 위자. 할 위자 발음 한번 해봅니다.
为
이게 위할 위자로 발음되면 어떻게 돼요?
为
예, 사성이 됩니다. 웨이 하면은 위하다, 돕다, 뭐뭐에게 뜻이 되고, 웨이 하면은 하다라는 의미, 뭐뭐라고 이런 뜻이 됩니다. 비, 낮이라고, 빛을 낮이라고, 낮이라고, 하다란 말은 이라고 의미로 쓰이기도 한다 그랬고, 자, 자, 요거 요대로 갑니다. 자, 하나님이 일컬은다. 일컬을 칭자 이미, 이미 했죠? 일컬을 칭자. 원래는 일컬을 칭자 어떻게 돼요? 요렇게 되죠. 요렇게. 이렇게. 이게 줄여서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자, 이렇게 줄여서, 자, 일컬을 칭자가 줄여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원래는 이게 이겁니다. 요, 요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근데 요게 그냥 바로 요렇게, 요렇게, 바로 이렇게 줄여서 많이 쓰는데, 일본어에서도 이렇게 줄였답니다. 원래는 이렇게 돼야 돼요. 너희 자거든요, 이게. 자, 자, 이십육 분 지났는데 요거 한 번만 읽고 다음 시간 한 번 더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일컬은다. 일컬은다 말은 부르신다 말이죠. 자, 시작.
神称光为昼。
자, 빛을 뭐뭐 일하고 낮이라고. 자, 시간이 지금 없어서 낮주자라든지, 자, 그 다음에 밤야자라든지, 이 칭, 칭, 저, 뭐야, 우리가 일컬을 칭자, 칭찬을 칭자인데, 요것은 제가 다시 이 다음 시간에 설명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바로 여기까지 읽고 다음에 한자 설명을 더 한 다음에 하는 걸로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야 또 궁금해서 볼 거 아닙니까? 자, 봅니다. 한번 여기까지 했습니다. 한 번만 더. 하나님이 일컬으신다. 하나님이 부르신다.
神称光为昼。
자, 빛을 뭐뭐 일하고 낮이라고. 낮 주자니까, 낮 주자니까 쩌 발음 됐고, H가 있으면, H가 있으면 복모음이 됩니다. 복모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아니고 이렇게 된다 이 말이지. 이렇게 된다 이 말이지. 자, 그 다음에 또 부르신다, 일컬으신다.
称
자, 어두움을 암, 받치, 저 받침이 암, 미음이니까 미음이 니은으로 돼가지고 발음이 됐어요.
暗
자, 어둠을 몸이라고 밤이라고.
暗为夜
밤, 밤 야자가 어떻게 났어요?
夜夜。
밤 야자가 예, 이렇게 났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지금 창세기 일 장 오 절 첫 번째 부분에 대해서 한자와 간체 설명을 먼저 좀 하고 다시 한번 쭉 읽어본 후에 다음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